사표를 낸 지 거의 두 달이 다 되어간다. 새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수없이 많은 곳에 노크해보고 있지만 나를 찾아주는 곳은 아직까지 아무곳도 없다. 이직이 쉬울 거란 생각을 하진 않았다. 직장생활 십삼 년 차, 나름 열심히 커리어를 쌓아왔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력서를 훑어보니 딱히 내세울 만한 게 없는 것 같아 조금은 힘이 빠지고 초라하게 느껴지고 자신감도 많이 잃게 되는 요즘이다. 그냥 일반 회사의 사무직으로 이런저런 일들을 해왔는데 막상 내가 딱히 뭐 하나 잘하는 전문성이 없다는 것에 대한 회의감과 불안함이 크게 밀려왔다. 아마 연세가 많으신 어른들은 삼십 대 중반인 나를 보면 분명 내가 그 나이였으면 뭐든 다 해볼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하실 테지만 무엇을 과감하게 도전하는 것은 딱히 나이의 문제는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도전 정신이 가득 찬 분들이라면 연세가 많으시더라도 모두가 불가능하다는 일을 이뤄내시기도 한다. 예를 들어 일흔일곱 살에 수능을 보신 할머니라든지 아흔여덟 살에 운전면허를 합격하신 할아버지처럼 말이다. 도전 정신이 없는 나 같은 사람들은 나이가 어려도 용기를 내지 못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난 어릴 때부터 안전 제일을 외치던 사람이었다. 물론 궁금한 것도 재밌어 보이는 것도 많았다. 다만 실행력도 없고 용기도 없어 많은 것들을 해보진 않았지만 말이다. 대학 졸업을 할 때쯤부터 오로지 나의 마음엔 안정된 직장에 들어가 가늘고 길게 안전하게 살아가는 것이 목표였다. 난 스물두 살에 일을 시작했고 스물다섯 살에 경제적 독립을 했다. 영국 런던의 살인적인 월세와 물가는 나를 더욱 위축되게 만들었다. 매월 집값을 감당하기도 잦다. 핑계일 수 있으나 이십 대 때 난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고민할 겨를 없이 매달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 그냥 돈을 버는 것에 집중했다. 물 흐르듯이 그때그때 쉬운 길만 찾아온 것 같다. 이십 대 땐 빠른 경제적 안정이 무조건 정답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이십 대는 더 많이 불안해도 괜찮은 것 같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더 치열하게 고민해도 괜찮을 것 같다. 시간이 지나보니 그때 뭐든 해보고 싶은 것이 있을 때 해볼 걸, 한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든 도전해볼 걸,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다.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의 속이 좀 터지더라도 그래도 더 많이 흔들려 보고 더 많이 넘어져 보는 것도 좋은 것 같다. 난 인생에 정답이 있다고 생각했다. 세상이 정해놓은 고정관념이 정답이라고 생각했다. 김수영 작가의 책에 이런 구절이 있다. 천 번을 넘어지면 천 개의 오답 노트가 생긴다.
넘어졌을 때 포기하지 않고 오답 노트를 적어간다면 언젠가 정답 노트가 되어 있을 것이다. 나는 늘 오답이 두려웠다. 오답은 그저 부끄럽기만 한 것이라 생각했다. 남들 눈을 참 많이 의식했다. 뭐든 다 정답을 바로 풀어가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 했다. 나는 꿈과 직업이 일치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다. 좋아하는 무언가를 쫓는 것은 철이 없는 행동이라고만 생각했다. 꿈을 위해 열정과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오답이라고만 생각하고 애써 외면하고 최대한 쉽고 편한 안정된 밥벌이를 찾기 바빴다. 직장생활 십삼 년이 지나서 깨달은 것은 굳이 꿈과 직업이 일치되지 않더라도 직업은 직업대로 의식주를 위해 돈을 버는 행위 정도라 생각하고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 돈을 받지 않고도 내가 즐겁게 열정을 쏟으며 할 수 있는 무언가, 그런 것 최소 하나씩은 꼭 가슴에 품고 소중히 여기며 그것들을 외면하지 않고 아주 조금일지라도 나의 시간과 열정을 그것들에 쏟아가는 것이 슬기로운 생활이 아닐까. 나의 학창시절 땐 대기업 혹은 전문직, 소위 말해 사자 돌림이 최고로 인정받았다. 하지만 지금 세상을 보면 그땐 상상도 못한 일들이 많다. 밥벌이도 굉장히 다양해졌으며 예전에는 인정받지 못한 다양한 분야의 일들이 촉망받는 직업이 되었다. 요즘 세상은 뭐가 되었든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그 세계를 잘 아는 사람이 되면 인정받는 세상이다. 예전엔 그냥 무채색같이 여기도 저기도 다 어울릴 수 있도록 사랑하는 것이 정답이라 했는데 요즘 세상은 자신의 색깔이 강한 것이 더 인정받고 촉망받는 세상이다. 정말 세상이 급변하고 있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기술은 발전하고 있고 사회의 환경, 문화 전반에 걸쳐 이 세상 곳곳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 내일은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는 우리 모두 알 수 없다. 우린 오늘 지금 우리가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는 법을 찾아야 한다. 그리고 나에 대해 바로 알아야 한다. 나에게 올바른 방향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한다. 갇힌 틀에 남들 눈을 의식하며 나를 옥죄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어진 하루를 좀 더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웃으며 행복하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만약 타임머신을 타고 스무 살의 나를 만나러 갈 기회가 생긴다면 난 그때의 나에게 말해주고 싶다. 조금은 틀에서 벗어나도 괜찮다고. 조금은 흔들려봐도 쓰러져봐도 괜찮다고. 정답이란 건 없으니 꼭 용기를 내보라고.